국뽕에 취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가 가장 국뽕에 차올랐던 시기는 아마도 이천이 년 월드컵, 피겨스케이팅의 김연아, 그리고 현재의 손흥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국뽕은 우리나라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외국에서도 존재합니다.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베트남의 국뽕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베트남 유튜브에서는 남성들에게 이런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 여성들에게 베트남 남성들이 인기가 있다는 내용의 동영상이죠. 실제로 댓글에는 그의 말에 동의한다는 댓글들이 달리고 있고 자신들의 경험담처럼 일본 여성이 베트남 남성을 좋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일본 소녀들이 베트남 소년들과 결혼하기로 결심한 여섯 가지 이유라는 동영상은 무려 조회수가 팔십만 회에 가깝고 이천십팔 년부터 이런 국뽕 현상이 벌어졌던 것 같네요. 댓글에는 역시 베트남 남성들이 베트남 남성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동영상까지 제작되었습니다. 마치 과거의 우리나라 같은 모습이네요. 과거엔 일본에서 한류 열풍이 불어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들을 좋아한다는 이야기가 돌았고 그 때문에 일본에 여행 가거나 펜팔 등을 하는 남성들이 많아지기도 했었죠. 하지만 절대적인 사실 중 하나는 이성에게 국적은 중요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누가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베트남도 이런 환상에서 빨리 깨어나길 바랍니다.